신명기 11장 26절.
내가 오늘날 복과 저주를 너희 앞에 두나니 만일 내가 오늘날 너희에게 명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들으면 복이 될 것이요 너희가 만일 내가 오늘날 너희에게 명하는 도에서 돌이켜 떠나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듣지 아니하고 본래 알지 못하던 다른 신들을 쫓으면 저주를 받으리라.
아라 이렇게 써 있죠.
카타라.
저주, 저주하다, 저 아래에 있는 자 이런다. 아이로라는 단어에서 와요. 맨 위에 적색으로 G0142 아이로 거두었다 이런 뜻에서 이 영접 단어예요. 영접 단어로 나오는 거거든요. 내려오다 보면 파란색으로 쭉 돼 있는데 0740 여덟 번째 0740 아르토스 떡 이런다. 요한복음 6장에서 나는 생명의 떡이다 이런다. 이 그런 내용들하고 연결된 부분이에요. 좀 더 내려가면 뭐 있어요? 그 686 아라 있죠. 아라 그 밑으로 오면 아라비아 제가 한번 해드렸어요. 지금 화살표 가 있으니까 아라비아 이렇게 써 있다. 그것은 저녁하고 연결돼 있고 이런 부분을 얘기를 한다고. 0730 아르센 남자 남편 이 부분으로 많이 쓴다고. 남편으로도 많이 써요. 0703 아테라 그다음에 0704 704번 뭐야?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 얘기하는 거죠. 아르니온 어린 양 이렇게 얘기한다. 오찬 조밥 먹은 후에 이런 부분들 쓰는 거죠. 그 단어에서 왼손이라는 단어가 나온다. 왼편 좌편 이런다. 이 구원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그 좌편도 제가 설명해 놓은 거 있으니까 그걸 보시면 돼요. 아라라는 단어는 나가서 685 한번 볼까요? 써있기로는 저주로 써 있어요. 여기 아라라고 지금 써 있죠. 저주라는 단어. 저주예요, 이게. 뭐라 그래요? 함축적으로 저주 이렇게 쓴다. 근데 여기 재밌는 게 있어요. 기도 이런다고. 하늘에 상단될 수 있도록 기도하는 아라라는 거예요. 근데 제가 요새 자주 얘기하는 게 있죠. 예수 그리스도 영접하면 우리를 어디에 앉혔다고 그래요? 하늘에 앉혔다는 거예요. 근데 하늘에 앉을 수 있는 방법이 뭐예요? 누군가로부터 먼저 영접된 사람들이 예수 믿으세요 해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해서 영접한 상태가 하늘에 올라간 상태라고. 영접되지 않으면 요한복음 3장 18절에서는 심판이라고 합니다.
근데 우리가 신명기 아까 읽은 게 뭐야? 우리 너희 발 앞에 뭘 둔다 그래요? 복과 저주를 둔다 이런. 주밖에는 나의 복이 없으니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럼 우리한테 복과 저주를, 그러니까 우리가 복음 전하는 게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를 주지만 영접하면 구원을 얻지만 영접하지 못하면 뭐예요? 심판을 받는 것이고, 신명기에서 신명기로 다시 갈게요. 제가 이 화면 보여드렸으니까. 복과 저주를 너희 앞에 두노니, 그러니까 뭐 복과 저주를 이제 사람식, 세상식으로 생각하는 거예요. 발 앞에 이렇게 둔다 이렇게. 내가 오늘날 너희에게 복과 저주를 둔다는 소리가 뭐냐면 복음 전하겠다 이런 소리예요. 그래서 영접하면 복을 받고 들어가도 복을 받고 나와도 복을 받고, 그 반대가 뭐예요? 신명기 28장에 나가도 저주받고 들어와도 저주받고 영접하지 못했다는 소리예요. 너희들 앞에 예수 그리스도를 주겠다는 거예요. 영접하면 복을 받고 영접하지 못하면 저주를 받았다. 그 단어가 제가 신약으로만 풀었습니다. 저주라는 단어를. 그러면 바이블렉스로 685 한번 가볼게요. 신약. 이 부분은 신약으로 풀어드리는 게 더 쉽기 때문에 제가 하는 거예요. 저주. 그 입에는 오늘 했죠? 3장 오늘 오전 예배에 제가 했죠. 로마서 8장 하면서 이면적 유대인 얘기하는 거다. 그래서 그들의 입에는 저주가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 단어에서 또 카타라라는 단어가 나와요. 2671번 685에서 나옵니다. 이렇게 저주 얘기하죠. 갈라디아서 3장 10절 13절 같이 읽어주세요.
무릇 율법 행위에 속한 자들은 저주 아래 있나니 기록된 바 누구든지 율법 책에 기록된 대로 온갖 일을 항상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저주 아래 있는 자라 하였음이라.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 있는 자라 하였음이라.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 나무에 달려주는 거예요. 저주됐다는 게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없었다는 거죠. 저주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에 있다는 거예요. 그 예수 그리스도가 나무 십자가에 나무에 달려주는 거예요. 사실은. 저주라는 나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랑 같은 거예요. 거기 들어간 거를 저주 나무에 달렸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 어느 율법의 저주에서 속량했냐? 죄와 사망의 율법. 이게 또 보여줘야지. 죄와 사망의 율법이다. 우리를 속량 구원했다. 갈라디아서 3장 10절. 무릇 율법의 행위에 속한 자들은 저주 아래 있나니. 그럼 제가 좀 전에 율법 얘기했죠. 죄와 사망의 율법에 있는 사람은 저주 아래 있다는 거죠. 율법 행위에 속한 자들은 구원에 있는 자니, 이렇게 얘기하면 뭐야? 생명의 성령의 율법 행위에 속한 자들은 이렇게 얘기하죠. 누구든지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어느 율법책에 기록됐냐 이거죠. 죄와 사망의 율법인지 생명의 성령의 율법책인지 이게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책에 뭐 뒤에 계시록 가면 책에 기록되지 않았다 막 이런 얘기 한 자마다 뭐 얘기하는데 그 앞에 빠진 거예요. 책인데 무슨 책이냐고. 지금 얘기하잖아요. 율법책이라고. 계시록에 가갖고 책 얘기하잖아요. 거기에 율법을 붙여야 돼요. 그러면 그게 금방 알아진다고. 그러면 그게 뭐야? 저주받는 사람들, 안 좋게 나오는 거. 예수 그리스도 영접하지 못한 사람들 이 얘기하는 거라고. 그것을 근데 뭐라 생명책이라고 그러죠? 무슨 생명? 생명의 성령의 율법의 책으로 보셔야 된다 이거죠. 이게 달라진다는 거죠. 저주 아래에 있다 이런 거예요. 이게 저주라는 거예요. 이 저주가 뭐예요? 영접하지 않은 상태를 저주라고 그래요. 근데 우리가 저주 얘기하면 뭐를 생각해요? 뭐 살면서 아우 쟤네들 저러는 거 보니까 저주받은 것 같아. 뭐 상대방 안 좋은 일이 일어나면 저거 뭐 잘못해서 저러. 그냥 일어난 거예요. 아니 자기는 안 좋은 일 안 일어나 봤나? 근데 여쭤볼게요. 여지까지 살면서 남들이 얘기하는 저주 내 삶 가운데 안 일어난 게 있었나? 내가 창피해서 얘기를 안 했지. 근데 그 사람들은 유독히 드러났거든. 그러니까 말하기 좋으니까 뭐야? 저 사람 저주받아서 그래. 정말 무서운 얘기예요. 그렇게 안 좋은, 나쁜 사람이라도 안 좋은 일이 일어났으면 측은하게 얘기해야죠. 거기다 손가락질을 해서 뭘 어떻게 했기 때문에 저주받았어. 어떤 우리가 불가항력적인 의미로 일어나는 일은 없어요. 그렇게 생각하는 거지. 나에게 그런 일이 벌어졌을 뿐이에요. 그리고 그 다음날 우린 또 살아가잖아. 또 살잖아요. 어느 날 보면 그 일은 없어져 있어요. 그게 뭐 저주받은 일이냐. 안 좋은 일이지. 스스로 그런 일을 내 삶으로 올감해. 그래서 그 상태로 자꾸, 그럼 뭔 삶이 좋아지겠냐고.
긍정적인 삶을 살아야지. 그러니까 앞으로는 저주받았네 이런 소리 하지 마세요. 그냥 속으로 예수 그리스도 영접 안 했으면 성경에서 저주라고 그랬지. 그리고 영접하면 뭐야? 복된 사람이다 이거지. 그러니까 우리는 복된 사람을 만들어 줄 거냐 아니면 저주받은 사람을 만들어. 성경의 논법입니다. 27절, 이제 26절 제가 설명을 했어요. 복과 저주를. 복은 뭐라고요? 주밖에는 나의 복이 없느니라. 뭐예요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 영접했다는 거거든요. 27절.
너희가 만일 내가 오늘날 너희에게 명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들으면 복이 될 것이요.
그러니까 사람들은 명령을 들으려고 그래. 명령을 듣는 게 뭐예요? 율법책에 써있은 내용이죠? 그럼 성경을 듣는 거죠? 성경을 배운 거죠? 배우면 그 배움의 결과가 뭐예요? 너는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있는 임마누엘 된 사람이다. 그러면 이런 삶은 어떻게 사느냐? 첫 번째 성경에서 임마누엘 된 제일 근본적인 사람이 누가예요? 예수 그리스도거든요. 신약에 와서는 바울이고 베드로고 이런 그들이 뭐 했는데요? 그걸 들었어. 성경책의 내용을 배움을 받았다고 제자들은. 그래 제자들이 사도행전 이후에 뭐예요? 사도행전이 뭐예요? 사도들이 무슨 행위에 전기를 했냐고. 복음 전하는 행위를 했다는 게 사도행전이라고요. 그래서 복음을 전했네. 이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 안 믿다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했네. 그러면 이 사람 뭐가 돼요? 복된 사람이 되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명령을 들으면, 그리고 그 중간을 생략해 놓은 거야. 명령을 들으면 나 복된 사람이 된 거죠. 명령을 듣고 뭐 하냐고 성경을 전할 거죠. 전했더니 뭐야? 복된 사람들이 나와 만나지죠. 그게 복이 될 것이요예요. 나만 복된 것만 얘기를 해. 나만 복되겠다는 거야. 난 이게 성경 보면서 제일 답답해요. 막 지금 얘기하면서도 답답해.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이 복음을 안 전하는 거야. 복음을 전하려고 하면 성경을 알아야 되는데 성경을 공부를 하지를 않아. 성경 엄청 해. 행위로. 근데 이 선교하는 사람들이 절대 성경을 못 가르쳐줘. 아프리카 뭐 어디 선교 많이 합니다. 가서 학교도 세우고 우물도 파죠. 예수 믿으세요. 그거로 끝나. 성경의 내용을 가르쳐 주는 걸 못 봤어. 그냥 학교 세웠다. 그들에게 병원 세워줬다. 어떡하라고요. 하나님 병원 세워주고 학교 세워주고 그거 분명히 해야 돼요. 근데 그거를 왜 병원 세워주고 학교 세워주냐고. 너 하나님과 함께 있다는 거예요. 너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있다. 이거 가르쳐주고 성경으로 가갖고 성경의 내용을 그 다음에 가르쳐. 이게 빠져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독교가 자꾸 쇠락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알지 못하니까.
여러분들이 혹시 이런 이야기를 듣고 선교하신다 그러면 병원도 세워주고 학교도 세워주세요. 그 다음에 병원을 세워주고 학교 세워주는 이유는 뭐냐면 성경을 하나님에 대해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이야기해 주려고 병원도 세워주는 거고. 근데 이게 마치 병원과 학교가 선교의 아주 정점으로 보고 있는 거예요. 선교의 정점은 뭐예요? 하나님에 대해서 얘기해 주는 거예요. 28절, 오늘 28절이에요. 읽어주세요.
너희가 만일 내가 오늘날 너희에게 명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들으면 복이 될 것이요.
28절.
너희가 만일 내가 오늘날 너희에게 명하는 도에서 돌이켜 떠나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듣지 아니하고 본래 알지 못하던 다른 신들을 쫓으면 저주를 받으리라.
자, 보세요. 26절에다 맞춰놓고요. 오늘날 복과 저주를 너희 앞에 어떻게 뒀냐면요. 28절에서 내가 오늘날 너희에게, 너희 앞에 뭘 뒀다 그러죠? 복과 저주. 너희에게 명하는 도에서 도를 전했다는 거예요. 떠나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뭐야? 듣지 아니하면 뭐야? 아니하면 뒤에 나왔잖아요. 저주를 받으리라. 들으면 뭐 받아요?
복,
복 받으리라. 보이잖아요. 이거 두 번을 써줬으면 좋은데 뭐야? 중간에 이거 듣지 아니하면 뭐야? 저주, 저주.
저주,
그럼 오늘날 너희 앞에 뭘 두었다는 게 뭐예요?
명령을
이야기를 했다는 거거든요. 명령이라는 게 뭐예요? 말했다는 거라고. 야, 너 예수 믿어 이런 게 아니라 예수에 대해서 얘기를 한 거야. 예수님에 대해서, 하나님에 대해서. 너 하나님 그렇게 돼갖고 되지 않아요. 그러니까 하나님 전하기 위해서 병원도 세워주고 학교도 세워주는 거지. 학교와 병원이 궁극적인 목표가 아니라는 거죠. 학교 안 세워주고 병원 안 세워주고 예수 그리스도를 전할 수 있다 그러면 더없이 좋겠죠. 근데 그 전 단계가 필요하니까 학교도 세워주고 병원도 세워주는 거죠. 근데 많이 외국에 나가갖고 특히 아프리카에 가서 선교 사역하시는 분들이 뭐를 하냐면 학교 만들어주고 병원 세워주고. 뒷이야기가 없어요. 들어보면. 여러분 그분들 만나서 얘기해 보세요. 하나님을 가르쳤냐 어땠냐 성경 갖고 없어요. 아, 그들은 얼마나 좋아. 안 하는 것보다 좋죠. 궁극적인 걸 잊어버린 거야. 병원 세워주고 학교 세워주고 하나님 성경을 가르쳐줘야 돼요. 너희 앞에 뒀다는 게 뭐야? 이야기해줬다는 게 듣지 이런 부분에서. 27절 맞춰놓고 원문으로 외울게요. 너희 하나님 이런다. 하나님 하나님 나왔죠? 탭 조금만 커서로 내려줘 보세요. 여기 뭐라고 써 있어요? 다른 신들.
다른 신.
근데 이게 부담스러운 거야. 다른 하나님이. 제가 얘기했죠. 예수 그리스도가 복음 전한 데가 어디냐고. 이스라엘 땅이라고 그랬죠. 그 사람들 뭐야? 하나님 믿었다고. 이스라엘 사람들. 그럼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안 믿었다면 다른 하나님 믿었다는 거예요. 그럼 지금도 이스라엘은 예수 그리스도 영접 안 했다 그러면 다른 하나님 믿고 있는 거예요. 근데 공부하러 거기로 간다고요? 나는 막 이스라엘로 공부하러 간다면 이런 걸 놓고 좀 보여주고 싶은데 이런 걸 못하면 너무 화가 나가요. 야, 이 사람도 진짜 불쌍한 사람들이다. 그래서 유대인의 삶의 방식을 택한다고요? 다른 신을 섬기고 있는 다른 하나님을. 우리나라에서 제일 큰 교회에서 그거를 하고 있어요. 유대인의 삶의 방식을. 아, 우리나라에 아주 세 손가락 안에 드는 교회예요. 아주 잘해요. 아, 역사적으로 어렸을 때는 해줘도 돼요. 언제까지 그렇게 할 거냐고. 이런 거 좀 봤으면 좋겠어요. 제 유튜브 좀 들었으면 좋겠어요. 성경에서는 다른 신이 아니라 다른 하나님이라는 거죠. 그래서 다른 예수, 다른 복음, 다른 영, 이 부분이 철저하게 깨달아져야지 된다는 거죠. 한글로요. 읽고 마치겠습니다. 26절.
내가 오늘날 복과 저주를 너희 앞에 두나니 너희가 만일 내가 오늘날 너희에게 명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들으면 복이 될 것이요, 너희가 만일 내가 오늘날 너희에게 명하는 도에서 돌이켜 떠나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듣지 아니하고 본래 알지 못하던 다른 신들을 쫓으면 저주를 받으리라.